평강 작업 오늘 마무리인데요. 바닷물을 염전 있잖아요. 거기 바닷물을 가둬 놓으면 소금이 되잖아요. 이 평강의 설탕은 처음에 이 솥에 같이 평강하고 설탕을 동량에 부어 놓으면 얕은 온도 낮은 불에서 설탕이 녹아서 물이 돼요. 물이 되면 그때부터 계속 졸아래. 이걸 졸으며 설탕이 나와요. 설탕이 다시 나와서 소금 되듯이, 바닷물이 소금 되듯이 설탕물이 녹아서 다시 설탕이 돼요. 근데 그 설탕이 이 생강에 배어가지고 이렇게 나머지는 이렇게 빠져나와요. 빠져나와서 이렇게 얇게 돼요. 얇게. 얇게 돼가지고 이걸 낮은 불에서 이 잘 말라질 때까지, 건조될 때까지 살랑살랑 뒤져줘야 돼요. 이게 많이 말라져 있게 돼서 잘못 뒤지면 다 부서지거든요. 조상님들은 왜 이렇게 어렵게 음식을 하셨는지. 근데 지금 살아보면 문명이 발달하고 뭐가 어찌 됐다 해도 옛날 방식 최고예요. 아무리 기계가 좋고 과학이 발달하고 무슨 기계 발달돼도 사람 손으로 하는 만큼 맛있고 에너지가 좋은 게 없어요. 보니까 사람 손이 정말 귀한 거예요. 뭐 자동 뭐 옛날에 무슨 믹서기가 있었어요. 뭐가 있었어요. 다 손으로 가루내고 절구통에 찧어서 떡방아 쌀가루 내고 그랬잖아요. 사람 손이 제일 보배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씩 주워 먹고 일하면서 되게 맛있어요. <laughs> 평강입니다. 늘 군것질처럼 하루 몇 개씩 먹어두면 몸에 좋은 것 같아요. 올해 엉뚱한 짓 해가지고 평강 생강 한 2kg, 약 4kg 망쳤어요. 망친 거는 상품이 안 돼서 제가 먹는 건데 올해 제 몫이 참 많아졌어요. <laughs> 감사합니다.